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심지어는 제작자들조차 긴가민가했던 작품이 또 다시 전 세계를 매혹시켰습니다. 공개 직후 전세계 스물여섯 개국 넷플릭스 차트를 올킬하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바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매력적인 비주얼과 음악에 반한 해외 팬들이 속출하는 상황에서 이들이 가장 주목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한국 시청자들의 반응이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은 알아차릴 수 없고 한국인의 눈에만 보이는 세세한 디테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고 나서 한국인들의 설명을 들으면 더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는 반응이 많죠. 특히 민화나 한복 등 한국의 전통적인 예술 양식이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장면이 유독 많이 등장하는데요. 외국인 시청자들은 이것이 그저 독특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전통 예술이 모티브라는 사실을 알고 나서는 한국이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다며 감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작품이 넷플릭스에서 글로벌 히트를 칠 때마다 매번 등장하는 반응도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바로 한국인들이 중국 것을 훔쳤다는 중국인들의 트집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십 일 공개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제목 그대로 케이팝 슈퍼스타들이 사실은 악마 사냥꾼으로 활동한다는 내용의 판타지 애니메이션 영화인데요. 다소 의아하기까지 한 조합이라 공개 전까지는 모두가 괴작이 아닐까 우려하던 작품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작품을 만든 제작진 당사자들도 흥행이 성공할 수 있을지는 오십 퍼센트밖에 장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개 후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십삼 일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 시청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이틀 연속 글로벌 티비쇼 부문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은 물론 미국, 영국, 호주, 프랑스, 독일, 홍콩, 인도, 이탈리아, 일본, 멕시코 등 총 스물여섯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톱텐 진입에 성공한 국가는 총 아흔세 개국에 달합니다. 첫날 대비 예순네 개국 늘어난 수치로 입소문이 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케이팝 슈퍼스타인 루미, 미라, 조이가 화려한 무대 뒤 세상을 지키는 숨은 영웅으로 활약하는 이야기를 담은 액션 판타지 애니메이션입니다. 대형 스타디움을 팬들로 가득 채우는 인기 그룹인 이들은 공연이 없을 땐 용감한 악마 사냥꾼이 되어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초자연적 위협으로부터 사람들을 지킨다는 설정이죠. 그러던 어느 날 마성의 매력으로 사람들을 사로잡는 보이그룹이 혜성처럼 등장하고 주인공 일행은 이들이 비밀을 감추고 있는 악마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스토리입니다. 다소 단순하고 알기 쉬운 전개지만 진짜 매력은 따로 있었습니다. 우선은 제작진이 엄청나게 호화롭다는 점입니다. 제작을 맡은 회사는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 몇 년 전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를 제작해 평단의 극찬을 받으며 애니메이션 영화의 신기원을 썼다고 일컬어지는 일류 제작사입니다. 슈렉 시리즈의 제작자 에런 워너가 프로듀서로 참여했으며 한국계 캐나다 감독인 매기 강과 다양한 애니메이션 영화의 비주얼 컨셉 아티스트로 활약해왔던 크리스 아페란스가 공동 연출을 맡았습니다. 오징어 게임으로 해외에서도 스타덤에 오른 배우 이병헌이 한국어와 영어 더빙을 모두 맡아 화제가 됐고 배우 안효섭 역시 더빙으로 참여했죠.
음악에도 트와이스와 같은 실제 케이팝 스타들이 참여했고 테디와 같은 히트곡 제조기 프로듀서들 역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낸 영상은 가히 환상적이었습니다. 사실 흥행에 대한 아무런 보증도 없는 오리지널 작품이라 이만한 제작진들이 모여든 것도 기적과 같았는데요. 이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케이팝으로 대표되는 젊은 한국의 이미지를 재현해내는 데에 최선을 다했다는 점이 정말로 놀라운 점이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모두 한국인 그 자체의 행동을 보여줍니다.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캐릭터들의 특이한 행동도 그냥 만화적인 연출로 보였겠지만 한국인의 눈에는 달랐습니다. 기운이 나지 않을 때 국밥을 먹으면서 속내를 털어놓는 장면, 그리고 그 장면에서 젓가락을 테이블에 놓으면서 밑에 냅킨을 까는 장면, 앉을 때 가부좌를 틀거나 한쪽 다리를 올려서 팔을 거는 장면, 여자아이들이 다같이 모여서 라면에 김밥, 순대, 오뎅 등 분식을 먹는 장면, 파마머리에 선글라스와 선캡을 쓰고 다니는 전형적인 한국 아줌마의 모습, 멀쩡한 소파를 두고 굳이 바닥에 앉아서 소파에 등을 기대는 장면, 심지어는 골목마다 가득한 불법 주차 같은 다소 부끄러운 장면까지 있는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한국인의 행동 양식을 보여준 겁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내용에 별 관심이 없더라도 이런 디테일을 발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을 정도입니다. 뛰어난 고증은 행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케이팝을 소재로 하는 만큼 그 역사와 현주소에 대해서도 팬들이라면 다 알아볼 만큼 반영했고, 전통과 현대를 접목해 재해석한 장면들에서도 얼마만큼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철저히 연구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호평이 많이 나오는 부분이 다름 아닌 호랑이와 까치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둘 다 일반적인 생김새는 아니죠. 호랑이는 파란색의 송곳니가 밖으로 돌출된 형태고 까치는 눈이 세 쌍의 갓을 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다름 아닌 한국의 전통 민화 자코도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으로 까치와 호랑이가 함께 등장하는 자코도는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민화 양식으로 꼽힙니다. 민초를 뜻하는 동시에 길조의 대명사인 까치, 그리고 탐관오리를 나타내며 우스꽝스럽게 그려지는 호랑이는 임진왜란 이후 한민족의 정서를 대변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여러 작품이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 교과서에도 소개되어 한국 사람들한테도 매우 익숙하죠. 그리고 이것이 재치 있는 캐릭터로 영상화되어 살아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이 밖에도 영어 더빙에서도 라면을 라멘이 아니라 라면이라고 정확하게 부르는 점, 등장 인물들이 남산타워 꼭대기에서 서울의 전경을 바라보는 점, 주인공들의 선배로 등장하는 가수들이 현실의 김시스터즈와 에스이에스를 쏙 빼닮았다는 점 등 한국 사람들한테는 반가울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곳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전통을 녹여낸 장면들도 호평 일색입니다. 주인공 일행이 악귀와 싸울 때 사용하는 무기는 무당의 신칼과 월도, 그리고 사인 참사검입니다. 사인 참사검의 경우 조선 초기부터 말기까지 내내 왕실에서 제사용으로 만들던 물건으로 날의 별자리가 새겨져 있는 것이 특징이죠. 심지어 제작법도 전해지고 있어서 지금도 십이 년마다 제작되어 예술품으로 고가에 거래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애니메이션에 녹여냈다는 점에서 제작진이 한국 문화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인공 일행이 춤을 추는 무대 화면에는 조선왕조 어좌 뒤에 놓이던 육폭 병풍 일월오봉도가 나오며 악역인 사자보이즈는 저승사자들이 모티브로 검은 도포에 갓을 쓰고 춤추고 노래합니다. 이처럼 한국적인 요소를 듬뿍 담아냈다는 것은 이런 모든 요소들이 해외 시청자들의 눈에는 무언가 이색적인 디자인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과 음악이 수준급이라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빼앗았지만요. 공개 이후 한국 시청자들이 곳곳에 숨어있는 한국적 디테일들을 하나하나 찾아내서 공유하기 시작하자 이것이 다시 입소문을 타서 봤던 시청자는 다시 보고 안 봤던 시청자는 찾아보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요소들이 제작진이 세심하게 넣어놓은 디테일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외국인들이 한국적 정서를 배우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대중문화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이 한류와는 또 다른 흐름의 시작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굳이 따지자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한국 자본이 만든 것이 아니죠. 외국인들이 한국의 이미지를 영상화한 것에 가깝습니다. 지금까지는 한국이 스스로 만든 한국 콘텐츠가 해외에서 인기를 끌면서 세계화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해외에서 스스로 태어난 세계 콘텐츠가 인기 많은 한국의 이미지를 차용해 한국화된 사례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한국 콘텐츠의 세계화를 넘어 세계 콘텐츠의 한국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는 더 이상 한류가 찻잔 속의 태풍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류와 한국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해외에서 흥행을 위해 선택받는 하나의 장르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물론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만든 이들조차 이를 예상치는 못했습니다. 공개 이후 뜻밖의 대히트를 치기 시작하자 다른 한국 콘텐츠였다면 미리미리 홍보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했을 넷플릭스조차도 뒤늦게 노를 젓기 시작했죠. 넷플릭스의 에스엔에스 계정 프로필과 대문 사진은 하룻밤 사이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이미지로 변경되었고 급히 만든 홍보 영상도 우후죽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감명 깊게 본 글로벌 시청자들은 이에 환호했고요. 그런데 역시나 예외는 있었습니다. 한국 콘텐츠가 넷플릭스에서 기록을 갈아치울 때마다 유독 발작을 하는 족속이 있었죠. 바로 중국인데요. 넷플릭스가 금지된 나라에 살면서 남의 나라 콘텐츠를 다 훔쳐봐놓고는 도리어 한국더러 중국의 문화를 훔친다며 또 억지를 부리고 있었습니다. 중국 최대 리뷰 플랫폼인 더우반에는 육백 개가 넘는 리뷰가 등록되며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들 다수가 한국의 전통 요소들을 트집 잡으며 중국 문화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장면에서 장식품처럼 쓰인 매듭과 놀이개에 대해서 중국식 매듭이 틀림없는데 한국이 훔쳤다고 걸고 넘어지곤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매듭과 한국 전통 매듭은 분명히 그 양식이 다르고 현대까지 이어져 온 형태 역시 다릅니다. 한국이 매듭과 노리개를 장식으로 사용해온 것은 삼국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중국에서 전래됐다고 주장할 근거는 없습니다. 중국 매듭은 화려한 형태를 추구하며 종류도 다양하지만 한국 전통 매듭은 단색의 끈목을 사용하여 절제미를 추구하며 아래에 수를 달아 비례미를 챙기곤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목적을 띠고 있는데 이것을 도둑질이라고 말한다면 중국인들은 끈을 묶는 인류 역사의 모든 기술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살면서 본 매듭이 자기들 것밖에 없다는 좁은 식견을 드러내는 것과 같죠. 그 외에도 월도나 한복에 대해서도 중국인들은 시비를 걸고 있지만 언제나 이런 트집에 대해서는 같은 대답만이 나올 뿐입니다. 중국 문화가 원조라는 증거가 있다면 가져와 보라는 것이죠. 중국인들이 문화대혁명 때 스스로 불태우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이들은 항상 아무런 근거 없이 이런 말을 하다 보니 이젠 누구도 그걸 듣지 않습니다. 해외 팬들은 중국인들이 뭐라고 하던 간에 다음엔 어떤 디테일을 한국 팬들이 찾아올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이 이번 사례처럼 가장 한국적인 모습을 내세워 해외에서 사랑받는 좋은 현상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